안녕하십니까. 이주용 법무사입니다. 개인회생은 정기적인 수입이 있는 사람이 최저생계비를 제외하고 나머지 금액으로 매달 변제할 수 있는 당사자가 신청할 수 있는 제도이고, 개인 파산의 경우에는 자신의 모든 재산으로 부채를 변제할 수 없고 수입이 있더라도 최저생계비에도 미치지 못하는 당사자가 신청하는 절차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부부 중 일방은 개인회생을, 다른 일방은 개인파산을 신청할 수 있는지 실사례를 가지고 설명드리겠습니다. 상담자분의 기본사항을 말씀드리면, 남편은 정기적인 급여가 있고 약 삼 년 전에 일을 하다가 산업재해를 입어서 장기간 치료를 받았으며 일정 기간 직장을 쉬면서 카드를 발급받아서 사용하고 여러 군데 부채가 발생하게 된 상황이었습니다. 다만 최근에 직장을 다니면서 신용카드 예금대금과 대출금에 대한 원리금을 갚아나가고는 있었지만 매달 빚을 갚고 나면 나머지 금액으로 자녀 두 명과 배우자가 생활하기가 상당히 어려운 상황이 지속되었습니다. 배우자는 일정한 직장이 없고 단기 알바를 하고 있었는데요. 배우자 또한 건강이 좋지 않아서 병원을 다니고 있었고, 아, 가족들의 기본 생각, 생활이 어려워지자 배우자도 카드를 만들어서 신용대출도 받으면서 어렵게 생활을 유지해 왔습니다. 이렇게 최저생계비에도 미치지 못하는 생활이 지속이 되자 부부가 함께 상담을 해 오셨는데요. 이에 저희 사무소에서는 부부간의 재산관계와 채무가 발생한 경위를 확인하고, 남편의 경우에는 정기적인 급여가 있고 최저생계비를 제하면 일정 금액을 변제할 수 있다고 판단해서 개인회생을 할 수 있음을 설명드렸습니다. 반면에 배우자의 경우에는 부채가 발생된 경위와 관련해서 병원비와 가족들의 생계비를 지출한 내역이 상당히 명확히 확인이 되었고, 재산으로는 임대차 보증금 외에는 별다른 재산이 없고 알바를 하면서 버는 한 달 수입을 감안하더라도 부채를 갚을 수 없는 상황이어서 개인 파산을 신청할 수 있음을 설명드렸고, 부부가 동시에 남편은 개인회생을, 배우자는 개인 파산을 신청하게 되었습니다. 다행스럽게 배우자가 먼저 파산면책을 받아서 어, 결정이 되었고요. 남편의 경우에는 현재 개인회생이 진행이 되고 있는 중입니다. 부부의 경우에 동시에 개인회생을 하거나 개인파산도 가능하며, 특히 일방은 개인회생, 다른 일방은 개인파산 신청도 가능합니다. 개인회생 파산과 관련해서 궁금한 사항은 이주용 법무사에게 문의하십시오. 상세히 상담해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부부 중 일방은 개인회생을, 다른 일방은 개인파산을 신청할 수 있는지 실사례를 가지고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